네, 역산을 해보면요. 이 전 대통령이 검찰에 출석한 지 네 시간 반가량이 지났습니다. 지금 현재 어떻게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세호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자, 점심시간이 지났는데요. 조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오늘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 서울중앙지검에 도착한 이 전 대통령은 청사 십 층으로 올라가 한동훈 삼 차장 검사와 잠시 면담했습니다. 이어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쯤 같은 층 천일 호 특별조사실에서 피의자 신문을 받았고 오후 한 시 십 분 오전 조사를 끝냈습니다. 이어 점심 식사 후 오후 조사를 재개합니다. 신봉수 첨단범죄수사 일 부장과 송경호 특수 이 부장이 교대로 이 전 대통령과 마주 앉아 질문하고 이복현 특수 이 부 부부장 검사가 배석해 신문조서 작성을 맡았습니다. 이전, 이 전 대통령 쪽에서는 판사 출신으로 청와대 법무비서관을 지낸 강훈 변호사와 피영현 변호사, 그리고 박명환 변호사와 김병철 변호사 등 모두 네 명이 입회해 답변을 도왔습니다. 검찰은 조사 시작부터 끝까지 영상으로 녹화해 기록으로 남기기로 했고 이 전 대통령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이 전 대통령의 호칭은 대통령님이지만 실제 조서에서는 피의자로 기재됩니다. 이제, 이 전 대통령의 혐의는 스무 개를 넘습니다. 뇌물수수와 직권남용, 공직선거법, 대통령 기록물관리법 위반, 횡령, 배임 혐의 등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본격 수사를 벌인 검찰은 다스의 진짜 주인은 이 전 대통령이라고 결론 내렸고 국정원 특수활동비와 삼성의 육십억 원대의 다스 소송비 대납도 이 전 대통령이 측근들에게 지시해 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측근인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을 구속 기소하면서 이미 이 전 대통령을 주범으로 못 박은 검찰은 혐의 입증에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오전 조사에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 삼성의 다스 소송비 대납을 비롯한 백십억 원대의 뇌물수수 등 주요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혐의가 광범위한 만큼 새벽까지 장시간 조사받을 전망입니다. 검찰은 조사 후 이 전 대통령을 일단 귀가시킨 뒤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와이티엔 김세호입니다.
네, 이번엔 정치권 반응 보겠는데요. 여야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검찰 출석과 관련해서 진영별로 상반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동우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스무 개에 달하는 권력형 비리와 범죄는 범죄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은 법과 원칙에 따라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하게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 전 대통령이 검찰 출석을 앞두고 정치 보복이라는 허무맹랑한 나홀로 주장을 펼쳤지만 더는 피할 곳이 없다고 압박했습니다.
국민이 촛불을 들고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 달라.
권력형 부패와 비리에서 국민들이 단호한, 단호해진 지금은 숨거나 피할 곳이 전혀 없다는 것을.
반면에 이미 이 전 대통령이 탈당한 만큼 공식 논평을 내지 않겠다던 자유한국당은 홍준표 대표가 모든 것을 지방선거용으로 국정을 몰아가는 현 정권을 보고 있으면 이 나라의 미래가 걱정된다며 복수의 일념으로 전 전 대통령의 오래된 개인 비리 혐의를 집요하게 들춰내 꼭 포토라인에 서야만 했느냐고 반문하는 등 이번 수사가 정치보복 성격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시는 되풀이되지 말아야 할 역사의 불행임에 틀림없지만 한풀이 정치, 회원의 정치, 또다시 반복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바른미래당은 유승민 대표가 헌정사의 큰 불행이라며 참담한 국민의 심정도 헤아려야 한다고 밝혔지만
두 분이 연달아 이렇게 어, 되는 사태를 보는, 바라보는 우리 국민들의 어, 참담한 어, 심정을 저희들도 헤아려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당 출신 김동철 원내대표는 이 전 대통령은 불법과 비리, 부패의 종결자라며 법정 최고형의 처벌이 뒤따라야 한다고 언급해 온도 차이를 드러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검찰은 성역 없이 철저하게 수사하고 중형으로 엄단해야 한다고 촉구했고, 정의당은 검찰이 좌고 우면하지 말고 구속 수사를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등 정치권은 진영별로 상반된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와이티엔 이동우입니다.
네, 청와대 반응 보겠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검찰 출석과 관련해서 청와대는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은 채 이른바 신중모드를 견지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 전 대통령의 소환 조사와 관련한 입장을 묻는 말에 입장이 없다고만 답했습니다. 다른 청와대 관계자도 기자들과 만나서 이 전 대통령이 오늘 출석한다는 보고만 있었다. 이와 관련한 청와대 의견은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청와대가 이렇게 신중한 자세를 보이는 것은 이 전 대통령 수사와 관련한 입장을 밝힐 경우에 이른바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라는 오해를 살 수 있음을 우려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문재인 정부 출범 직후부터 개별 사건의 수사에는 일절 개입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입장을 고수해오고 있는데요. 아울러 설 익은 청와대 반응이 자칫 보수층을 자극할 경우에 국정운영에 부담이 될 수 있고 유월 지방선거에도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앞서 잠깐 언급이 있었지만은 오늘 검찰 조사를 받는 이명박 전 대통령, 검찰 조사를 받는 역대 다섯 번째 대통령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검찰 조사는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오인석 기자입니다.
가장 최근 검찰 조사를 받은 사례는 다음 달 일 심 선고가 예정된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